안녕하세요. 오늘은 반지 호수 재는 법이라는 주제를 들고 왔습니다. 반지 호수 재는법, 인터넷에 많이 있잖아요. 가장 유명한 게 종이를 잘라서 재면 된다는 건데요. 종이를 잘라서 재면은 크기가 제대로 맞지 않는다고 해서 링게이지를 많이들 추천하곤 하는데, 링게이지 가격이 택배비 포함해서 4,000원 정도면 사거든요. 근데 이거 한번 쓰고 말 링게이지 사기 좀 그렇죠? 그래서 두 번째로 측정 가능한 방법인 테이프로 반지 호수를 재고 그 크기를 토대로 반지를 구매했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보려고 합니다. 테이프로 반지 호수를 재는데 필요한 준비물은 적당한 길이의 테이프, 볼펜, 가위, 자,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요. 우선 테이프를 적당한 길이로 자릅니다. 그리고 테이프를 손가락에 붙인 다음에 바깥쪽 시작 지점에 선을 긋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두르고, 이제 두를 때는 가급적 세게 둘러야 돼요. 그래야 반지 지름이 충분하게 나오거든요. 간혹 인터넷에서 보면은 반지에 많은 양의 금을 사용했을 때 자기 손가락보다 한 치수 더 크게 사야 된다는데 그럴 필요 없습니다. 이유는 좀 이따 알려드릴게요. 볼펜으로 바깥쪽 선을 그어서 안쪽에 미리 그어놓은 선이랑 맞춥니다. 그리고 테이프를 다시 펴서 길이를 자로 재요. 결과가 63mm로 나왔는데 이걸 호수로 따지면은 20호거든요. 실제 주문한 반지와 얼마의 차이가 발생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실제 20호 반지인데요. 한 돈 반, 1.5돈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폭이 4mm에서 5mm 약간 안 돼요. 이제 머리털 나고 반지 처음 맞춰봤는데 한번 끼워볼까요? 반지를 끼면은 적당히 맞기는 커녕 남습니다. 밑부분을 눌러보면은 이런 식으로 공간이 떠요. 손을 흔들면은 반지가 떨어집니다. 테이프로 잴 때 꽉 재지 않았으면은 아마 19호를 신청했을 수도 있고 이 정도까지는 남지 않았을지도 모르겠는데 한 치수 더 크게 살 필요 없죠? 더 크게 샀으면은 큰일 날 뻔했어요. 인터넷을 검색해보면은 반지의 굵기가 굵을 경우에 한 치수를 크게 사라는 조언은 있는데 실제로 얼마나 굵어야 한 치수를 늘리라는 식의 조언은 찾을 수가 없어요. 반지 사이즈 늘리는 법은 되게 쉽고 이제 구매한 곳에 택배비만 내면은 무료로 해주는 경우가 많아요. 급하면은 동네 금은방 가시든지.
비용은 아마 5,000원 정도만 받을 거예요. 문제는 이제 늘리는 건 쉬워도 줄이는 건 어렵다 이거죠. 그러면은 한 치수 늘려서 주문하는 게 낫겠어요? 아니면은 손에 맞춰서 껴보고 안 맞으면은 늘리는 게 낫겠어요? 저 같으면 안 늘립니다. 안 늘린 결과가 이렇고요. 아마 네다섯 돈 이상 되는 반지를 제작하지 않는 이상 한 치수를 늘려 주문 요청할 일은 아마 없을 겁니다. 테이프로 반지 호수 재는 거 정확하니까 굳이 늘릴 생각 하지 마시고 수치 나온 대로 구매하시면 됩니다.